방인가?
세 방임, 세 방.
예. 나도 타르코프 영상이나 한번 찍어볼까?
그건가?
삼 초. Deploy 삼 초. 일 초.
영, let's go.
근데 생각해보면은 마이어는, 어, 나 잠만 총 쐈다.
어, 깜짝이야.
나 마우, 마우스 커서 보여, 씨발, 게임에. 조심.
아씨, 깜짝이야.
나 게임에서 마우스 커서 보여, 씨발. 마우스 커서 보여. 정중앙에. 조준하기 개편하겠는데? 씨발. 미친, 이거 왜 이러지?
가스통님? 가스통님?
예, 예, 예.
저,
일단 저 바위 쪽,
뒤에, 뒤에,
주실
바위 쪽으로 붙어, 바위 쪽으로 붙어, 바위 쪽으로 붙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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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씨, 또
바위 쪽으로 붙어. 보여? 헬멧 안 쓰고 있는 사람. 헬멧, 여기, 저, 제, 제, 제. 헬멧 줘요.
헤매 옆구리.
헬멧 보이지?
안 보여. 나 지금 새까매졌어, 화면.
뒤 오른쪽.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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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오케이. Thank you.
그리고 내가 뿌린다, 이거.
어.
이거 후레쉬도 비춰줘. 오케이. 껴, 헬멧에. 그리고 님, 이거 아이템 케이스.
아, 씨발.
그리고 버, 고, 고스트 바클라라. 뒤에 버렸음. 뒤에, 뒤에, 뒤에. 저기.
뭐,
야, 그리고 너,
어. 왜?
여기 조준경. 보이지?
고마워. 어. 나 너 그거 줄게.
이렇게 따라와. 뭐.
야, 구석아. 나 그 저격총 줘야지, 내가.
아, 맞다. 빨리 줘.
떠, 떨궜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아, 님, 그래, 저한테 돈. 보험료.
어디 있어요?
저 중앙. 레이저, 레이저.
네, 어, 보이, 저, 왔어. 아, 뭐야. 아, 돈, 돈 다 사라져 있어요. 저 나중에 만 오천 드림.
어, 오케이.
저 만 오천 나중에 드림.
일단 따라와. 여기 주위에 스폰 탈출 지역 있다.
아, 겹치지 마요, 겹치지 마요, 겹치지 마요. 떨어져 가, 좀 떨어져.
얘 나 조준 좀 바꿨고. 지금 저기 오른쪽에, 왼, 왼쪽에, 왼쪽에 저기 리조트.
나 지금 상당히 뒤처지고 있다.
그냥 빨리 지나가야 돼, 여기는. 그 전, 송전탑 쪽으로 따라와.
어.
걸어서. 앞에 뛰어서 지나간 사람 누구야?
스태미나 부족.
내 오른쪽에.
뛴다.
뛴다.
아, 센슈한테 골드 체인 줘야 돼, 참. 아, 씨. 지금 갖고 왔는데.
여기 벽 쪽에 붙어서 나머지 기다리면서 빨리 거래해요.
센슈, gold chain. 어디 있어? 이거 너야?